안녕 소녀들, 유대표
박모델 N
김말티입니다.
안녕. <laughs> 소녀들, 오늘 특별 출연한 저희 김멀티 양입니다.
멀티 멀티.
<laughs> 네, 저희 스트리트 10 건물에서 다양한 일을 소화해내고 있는 김멀티 양입니다. <laughs> 저희가 오늘 보시면 알겠지만 세 명 다 같은 옷을 입고 나와 있어요. 저만 아이보리를 일부러 입었고 두 사람은 검정을 입고 있는데 사이즈는 동일한 제품이에요. 저희 김멀티 양은 키가
155.
155cm거든요. 가끔 154점 뭐인 걸 같기도 한데 155에 사이즈는 정 사이즈 그냥 55 사이즈예요. 50kg 조금 왔다 갔다 하는데 5 사이즈고 키는 지금 155라고 했는데 다리가 특별하게 길거나 비율이 뛰어나지는 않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기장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높은 굽을 신으시면 한 3cm 이상을 신으면 밑에 바지가 안 끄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일부러 이렇게 5cm 굽 정도에 신었고, 지난주 편을 보면은 이렇게 와이드한 바지나 통바지에 롱부츠를 신어야지 바지 핏이 예쁘다는 걸 보여줬기 때문에 박 모델이 지금 롱부츠에 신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롱부츠가 안 맞기 때문에 앵클에 신고 있습니다. 이게 다들 편한가요, 옷은?
네.
실제로 저희가 하나씩 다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뭐 키가 155인 김멀티 경우에는 기장이 조금 길어서 굽을 3cm 이상 5cm 정도를 신어주는 게 좋다고 느낄 뿐이지 뭐 다른 불편함은 없어요. 우리 박 모델 같은 경우는 뭐 그냥 다 편하다고 합니다. 허벅지가 처음에 좀 붙는 것 같다고 아이보리는 자기가 조금 도드라져 보이지 않냐고 했는데 입다 보면은 자기 몸에 맞게 잘 늘어나는 게 니트의 특성이기 때문에 처음에 좀 붙더라도 부담 갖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저 같은 경우 99 사이즈인 저는 사실은 여기 지금 보면 배하고 이런 데가 두드러지는 것도 있지만 새 옷이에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타이트하게 표시가 나지만 조금만 입고 있으면 저 역시 여유가 있어져서 제 몸에 잘 맞게 늘어요.
아니면 안에 하나 티 하나 입고 입으면 안 되는 건가요?
그렇죠. 옆구리가 약간 보이니까 사실은 티를 조금 내려오는 걸 입어주는 건 좋고, 그리고 피부가 좀 예민한 편이라서 사실 우리 김멀티는 전혀 간지럽지 않다고 했는데 박 모델이랑 저는 사실은 좀 까끌까끌 거려요.
그래서 제가 어젯밤에 샤워를 하고 오일을 듬뿍 바르고 잤거든요. 덜 까끄러워요.
아, 그렇죠.
네.
저는 저번에 처음에 입었을 때 사실 밑에가 아랫배가 너무 많이 나와서 밑에 타이트한 속에 보정 그거 반바지를 입었거든요.
146.
네, 그걸 입으니까 더 잘 들어가고 간지럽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안에 추우면 내복 같은 거 이런 거 입으시거나 박모델처럼 피부 보습을 잘하면 가려움은 그렇게까지 심하지 않을 겁니다. 근데 제가 옷 입는 거 봤죠?
네.
<laughs> 어떻게 입던가요? <laughs> 77 소녀들은 어떻게 조금 입어요. 근데 88 이상 저처럼 99 정도 사이즈 되는 소녀들은 진짜 바지가 사실 밴딩이 어이구야 빠져버렸다.
찢어진 거 아니죠?
<laughs> 아니죠. <laughs> 밴딩이 우리 박모델 걸로 보여드릴게요. 제 거는 안 보여드리는. 이렇게 밴딩이 이 정도까지 늘어요. 이 정도까지 늘기 때문에 제가 입을 때 사실 진짜 스타킹 신듯이 찍찍찍찍찍찍 엉덩이 한번 딱 겨우 올라가면 아랫배 한번 겨우 올라가고 이렇게 입으셔야 되는 단점은 있어요. 근데 44부터, 저 친구 44는 아니지만 약 44부터 99까지 <laughs> 입을 수 있는, 약 99까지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랍니다.
약 99.
제가 분명히 말했지만 88 이상의 소녀들은 입으실 때 허리가 당연히 밴딩이고 니트이기 때문에 느는데 정말 정말 힘들지만 겨우겨우겨우 올리고 나면 괜찮아요. 올리고 나면 괜찮아요. 그리고 조금 늘면 괜찮을 겁니다. 그렇게 입으시면 되고, 저희가 지금 입은 옷에 다양하게 위에 아우터를 어떻게 입으면 코디가 가능한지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제가 다시 검정을 입고 이 친구들이 흰색을 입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고 저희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류박앤코에서 저희 이 프리 사이즈로 판매하는 그냥 램스 울 아래 위로 세트 니트를 구매하실 수 있고, 사이즈는 프리,
진짜 프리입니다.
컬러는
Ivory and black.
네. <laughs> 저희가 그러면 아우터랑 색깔 다르게 바꿔 입는 코디를 보여드릴게요. 안녕. <laughs>
소녀들, 저희 패션쇼는 잘 보셨나요?
아, 더워요. <laughs>
기대해주세요. 패션 위크 갑니다.
패션위크 간다고?
네.
어디에? 김해?
유나 졌다.
<laughs> 김멀티 양과 제가 입은 거는 그냥 덕다운이고 이렇게 약간 김멀티 양이 입었을 때는 오버사이즈 같죠. 제가 입으면 조금 <laughs> 핏되는데 그냥 데일리 룩으로 입기 좋고 겨울 여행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오버사이즈예요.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여행을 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박 모델은 이렇게 출근 룩으로 오피스 룩으로도 괜찮고 약간 결혼식 하객 룩이나 이런 뭐 데이트 룩으로도 괜찮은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코디를 해봤습니다. 캐시미어 코트를 입고서도 안에 잘 어울리는 코디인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가 다음 패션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Come on baby. <laughs> 뭐야?
좀비 물이다.
좀비물이라고? 소녀들 옷 색깔을 바꿔 입고 나왔습니다. 진짜 프리사이즈 맞죠? 진짜 같은 옷에 프리사이즈예요. 155. 자, 자기 키 소개.
155.
163.
158.5.
5는 뭐죠?
아, 그런 게 있어. <laughs> 나이 들어봐. 그 옷도 얼마나 아까운지 아냐? 어쨌든 이렇게 나이도 20대부터 엄마들한테도 선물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지?
오.
따뜻하게, 편하게.
네.
진짜 편해요. 우리 막 땅바닥에 막 앉아가지고 막 이렇게 놀 수도 있고. 네.
아, 엉덩이.
운동하고 춤추고 다 가능한 옷입니다. 이제 끝인가요?
네.
<laughs> 네.
그럼 이번에 그 헬스 가도 되나요?
아니, 그건 땀나잖아요. 그건 까칠해요. 땀나면 까끌까끌할 것 같아요. 그러면 소녀들 안녕.
안녕. 패션쇼 해야죠. 이렇게 돌아요.
패션쇼?
네, 돌아요.
<laughs> 자!